한 고객님이 보험 가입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보시는데 대부분 월 보험료가 20만 원이 넘어서 고민하고 계시는 찰나에 저를 만나서 제 추천 플랜대로 했더니 월 보험료가 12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어떻게 보험료가 줄어들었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보험언니 오정미 팀장이에요. 최근에 50대 남성분 보험 가입을 도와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보험료가 많이 줄어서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매월 내는 보험료 부담스럽지 않는 100점짜리 최저가 보험 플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실비는 없고 운전자 보험만 있던 분이신데요. 평소 감기로만 병원을 가고 그 흔한 고혈압이나 당뇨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소에 보험에 전혀 관심이 없다가 점점 나이도 들고 주변 지인분들이 하나둘씩 아프기 시작한 걸 보시면서 건강보험 하나쯤은 가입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설계를 받았는데 보험이 조금 비싼 것 같아서 저에게 문의를 주신 거예요. 20년 납 90세 만기 동일한 비갱신형으로 가입해드렸고요. 고객님이 제안받은 금액은 21만 1,367원이었는데요. 최종적으로 제가 12만 944원으로 줄여드렸습니다. 월 보험료는 9만원가량 줄여드리고 총 보험료 차이는 2170만 1,520원이에요. 어때요? 보험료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지 않나요? 왜 이렇게 보험료 차이가 많이 나는지 설계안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각 특약들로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50대 분들은 납입 지원도 꼭 넣어줘야 해요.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암에 걸렸어요. 그런데 암 진단비 받고 이후에 월 보험료는 내지 않고 보장금 만기까지 쭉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유사암이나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를 받을 때도 납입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납입 조건이 더 좋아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만 모든 상품에 납입 지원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납입 지원이 들어가져 있다고 하더라도 납입 지원 조건이 다르니 꼭 약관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담보 구성도 간단히 살펴볼게요. 암 진단비 3천만 원 넣었고요. 유사암은 암 진단비의 20%만 가입이 되어서 600만 원 넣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암 수술비 특약을 갖고 계시는데요. 암 수술비 특약은 비싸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요. 암 수술비 특약 꼭 넣고 싶으시다면 그 돈으로 진단비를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암 수술을 할 경우 종수술비 5종에서도 1,000만 원 나오고요. 질병수술비에서도 30만 원 나오니까요. 암 수술비 특약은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음 뇌경색이나 뇌졸중에 걸렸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가장 보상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 2천만 원 넣었고요. 협심증이나 급성 심근경색을 보상받을 수 있는 허혈 심장질환 진단비도 2천만 원 넣었어요. 그리고 뇌심 수술비도 각각 1,000만 원씩 넣어줬는데요. 진단비는 최초 1회만 지급받고 소멸이 되지만 수술비는 반복 지급이 되고요. 보험료도 저렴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넣어주면 좋아요.
질병 수술비와 종수술비도 같이 넣어줬는데요. 질병 수술비는 임신 출산이나 치핵, 요실금 등을 제외한 모든 수술을 보장해주는 장점이 있지만 보장 한도가 30만 원으로 적어서 아쉬움이 남아요. 그래서 수술 부위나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험금이 적게는 20만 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까지 보장 범위가 넓은 종수술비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네, 심장수술비, 질병수술비, 종수술비 이렇게 세 가지 수술비가 상호 보완을 함으로써 서로의 장단점을 보완해주기 때문에 수술비도 완벽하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장은 동일한데 보험료가 한 번 더 떨어져서 저렴해지거든요. 정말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보험 상품의 고지사항은 최대 5년까지인데요. 요즘에는 5년이 아니고 6년에서 10년까지 입원, 수술, 중대질병을 보는 건강고지형 상품이 출시를 했어요. 이렇게 만약에 내가 10년 동안 입원 수술도 없었고 중대질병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보험료가 더 할인이 들어가서 더 저렴해져요. 이렇게 상품을 잘 활용하면 똑같은 조건이라도 보험료가 더 저렴해지니까 꼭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서 더 저렴한 보험 상품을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앞 설계와 동일한 보장으로 가입했을 때 연령대별 보험료 보여드릴게요. 남성 보험료 먼저 보실게요. 20년 납 90세 만기고요. 상위급수 1급입니다. 5년 고지형 플랜을 했을 때 40세는 12만 534원, 45세 14만 711원, 50세는 16만 6,661원, 55세 19만 6,124원, 60세 22만 9,380원이에요. 10년 고지 플랜으로 했을 때 40세는 89,035원, 45세 10만 3,414원, 50세 12만 944원, 55세 13만 9,931원, 60세 15만 9,894원이에요. 다음 여성분들 보험료 볼게요. 5년 고지형 플랜으로 했을 때 40세는 10만 7,435원, 45세 11만 7,504원, 50세 12만 6,835원, 55세 13만 7,631원, 60세 14만 7,270원이고요. 10년 고지 플랜으로 했을 때 40세는 79,420원, 45세 86,377원, 50세는 92,116원, 55세 98,230원, 60세 102,792원이에요. 어떠세요? 5년 고지형 플랜에 비해 10년 고지형이 4만원에서 5만원이나 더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젊은 분들이나 병원에 다니지 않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상품이지 않나요? 지금까지 50세 남성분 가입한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꼭 필요한 보험을 가입 가능한 플랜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보험 어렵다, 보험 가입했는데 보장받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고객님의 건강 상태와 직업 직무 등 고객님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면서 보험 가입을 하게 되면 100점짜리 보험 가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즘은 의료기술과 경제 상황에 맞게 새로운 신규 상품들이 생겨나고 있고 다양하고 많은 선택지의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잘 비교하고 적절하게 설계를 하면 보험료도 많이 아낄 수 있고 보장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보험언니에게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카카오 채널 보험언니를 통해서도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솔직하고 유익한 보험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